여러분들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핫픽에서 게임 두 가지를 여기 게임 메뉴에다가 올려놨는데 글린치 시뮬레이터랑 산타 세이즈거든요. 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신게임이 아니고 원래 있던 게임인데 크리스마스 버전으로 만들어가지고 올린 거거든요. 근데 뭐 달라진 게 없을 겁니다. 산타 세이즈부터 합시다. 이거 제가 영상에 다룬 적이 있는데 하이픽셀 세이즈거든요. 그냥 하이픽셀 세이즈 겨울 버전임. 오, 이거는 처음 나온 거다. 됐네. 이거 석탄이었는데. 뭐야 이건 또. 이런 것도 있. 예, 베라클 이거 시프트 모션 바뀌었는데 이거 굉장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아, 가리지마! 아, 가리지마! 아, 쉽네. 빌린치 시뮬레이터를 해봅시다. 이거는 원조 게임은 뭔지 모르겠고요. 저도 작년 크리스마스 때 이거 해봐가지고 룰 잘 압니다. 저는 스킨이 지맘대로 바뀌고요. 그냥 맵에서 돌아다니면서 선물 상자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 클릭하면 먹어주고, 네, 많이 찾으면 됩니다. 이 X 표시가 다 선물 상자 위치거든요. 아, 팬이에요. 와, 지포님 팬이에요. 네, 크리스마스구나. 선물을 네, 순 없기 때문에. 아, 많다. 와, 나 1등이야. 안 털려. 중앙 쪽에 이렇게 아, 내 엄마. 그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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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 여기 많은데. 아이, 이거 못 먹었어. 그래서 1등. 나이스.